장민호 결혼식의 가족과 부모님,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 찬 눈빛. 결혼식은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신성한 순간 중 하나이다. 장민호에게 있어 평소 차분하고 내면이 깊은 남자로 알려진 그는 이날 단순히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새로운 장을 여는 날일 뿐만 아니라 가족과 부모님이 함께 기쁨과 행복을 나누는 날이기도 했다. 이른 아침, 예식장에 아직 분주함이 깃들기 전부터 장민호 부모님의 눈빛에는 행복과 자부심이 번뜩였다. 얼굴의 주름, 부드러운 미소, 꽉 끌어안는 포옹, 모두 아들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여주는 표시였다. 부모님에게 있어 아들이 완전한 결혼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마치 자, 자신의 삶 전체가 아들의 행복을 통해 완성되는 것과 같았다. 가족들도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형제자매와 친척들은 설렘과 걱정을 안고 함께 결혼식 준비를 도왔다. 이 순간은 장민호가 걸어온 긴 여정의 결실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다. 조용히 자신의 꿈을 따라가던 시간부터 경력을 쌓기 위해 노력한 나날들까지, 그리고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과 진정한 행복을 찾은 순간까지. 장민호가 예식장으로 들어설 때 모든 가족의 시선은 자부심과 감동으로 그를 지켜보았다. 부모님은 행복과 걱정이 섞인 눈빛으로 아들을 바라보았다. 이제 아들이 자신의 가정을 이루겠지만 성숙한 남자로 성장한 자식에 대한 기쁨과 자부심은 언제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그 순간 축하의 말과 손을 잡는 따뜻한 순간, 그리고 기쁨의 눈물은 공간을 사랑으로 가득 채웠다. 가족은 단순히 지켜보는 역할을 넘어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만들어 주었다. 그들은 웃고 울고 기쁨을 함께 나누며 꽃장식, 자리 배치, 교류와 대화까지 세세하게 챙기며 결혼식을 따뜻하고 완벽하게 만들었다. 모든 행동과 눈빛에는 가족만이 줄 수 있는 깊은 사랑과 관심이 담겨 있었다. 장민호에게 부모님과 가족의 존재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큰 힘이 되었다. 그는 결혼 생활을 시작하고 기쁨과 도전을 마주하더라도 늘 든든한 후원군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바로 처음부터 자신을 사랑하고 함께해준 사람들이었다. 이러한 사랑 덕분에 그는 더 자신감 있고 마음이 평온하며 현재의 행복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그와 아내가 두 마음을 연결하는 날이 아니라 가족 사랑이 가장 빛나는 날이기도 했다. 부모님과 가족들의 포옹, 축하 인사, 행복한 미소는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바로 무조건적인 사랑이다. 모든 무대 조명이 꺼지고 음악이 멈춘 후에도 부모님과 가족이 함께 서서 아들의 새 출발을 바라보는 모습은 모두의 마음속에 남았다. 소박하지만 감동적인 순간, 장민호가 평생 기억할 추억으로 남을 장면이었다. 장민호 결혼식의 가족과 부모님은 단순히 행복을 지켜본 것이 아니라 사랑과 관심, 그리고 깊은 자부심으로 그 행복을 만들어낸 존재였다.